당뇨 잡는 도깨비 방망이로 불리는 여주. 여름이 제철인 여주는 겨울에는 건여주로만 차로 마실 수 있어요. 특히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 주로 성인병에 탁월한 효능을 보여요. 연잎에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 항산화물질이 풍부하여 다이어트뿐 아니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물 육백 밀리리터에 연잎 육에서 십이 그램을 넣고 약한 불로 서서히 달여서 하루에 이에서 삼 잔으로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숙취해소에 효과적인 연잎차. 과음을 하고 나면 갈증이 나서 물이나 음료수를 많이 마시게 되는데 연잎차는 숙취해소에 좋기 때문에 연잎차를 마시면 갈증 해소가 되며 입냄새 제거에도 도움이 되는 연잎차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과에는 사과산, 구연산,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비타민씨가 많아 감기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되고 목이 아플 때나 기침, 가래, 폐렴 등의 기관지 질환에 특효. 게다가 모과에 풍부하게 함유된 탄닌과 비타민씨는 피로회복뿐만 아니라 피부 미용에 따봉. 이처럼 모과는 기관지를 튼튼히 해주고 피로회복에 좋아 체력이 약하여 조금만 피곤하여도 환절기에 감기와 기관지 질환에 잘 걸리는 사람들은 예방으로라도 모과차를 꼭 드셔야 해요. 우슬의 뿌리는 신경통, 임질, 천연 두통약으로 쓰이는데요. 우슬은 가을에 뿌리를 캐서 물에 씻어 햇볕에 말려서 사용합니다. 겨울에 혈류순환이 안되거나 관절염이 생겼을 때 허리가 아프고 다리에 힘이 없고 시린 증상이 없어서는 안 될 약초지요. 말린 건우슬은 물로 달이거나 술에 담가서 우슬주로 먹는답니다.